자, 어서 오시구요. 이제는 뭐 어서 오라고 말도 안 해도 자기들 마음대로 그냥 자기가 오고 자기가 자기한테 인사하고. 아, 근데 요즘 그 심층 죽으면은 누워있는 게 전에는 아무 생각 없었거든요? 아, 근데 사람들이 괘씸하다 괘씸하다 하니까 나도 이제 슬슬 괘씸해지기 시작했어. 나는 그냥 A랭크 받더라도 그냥 부활 땡겨서 알아서 일어나서 때리는데 누워있는 것도 괘씸한데 누워서 부활 못하게 하려고 부활 버튼 꺼놓는 거가 너무 괘씸하게 느껴져요 요즘. 딱 봐도 오토야. 전혀 장판을 안 피해. 그리고 죽어. 아이 정말. 하... 이건 별로 안 갖고 싶어. 근데 파란색이라서 합성용으로 가져가야 돼. 합성용으로 하나 세, 챙겨. 야, 이것 좀 봐. 파란색으로 왔네. 합성용으로 챙겨놔야지. 이런 거는 있을 때. 이거를 제가 엘리트로 만들어놨거든요. 입고 싶어가지고. 나쁘지 않길래 이거 염색해야겠어요. 말 나온 김에 지금. 아이, 응? 저 이거 바지 왜 이래? 이거 설마 세트 아니지? 이 상의랑 바지랑 세트 아니죠? 제발 아니라고 해. 근데 좀 불안한데? 세트인 것 같은 느낌 드는데? 졸라 불안한데? 아니, 이 상의가 문제네. 아, 쫄바지야 이거. 예뻐서 입고 다니고 싶었는데 쫄바지인 거 확인 못했어. 아, 애매한데. 학생 이거 <laughs> 영을 혹시 잘못 붙인 거 아니니? 주면은 당연히 사겠지. 나는 좋지만 당신 너무 호방하게 쏘는 거 아닙니까? 이걸 사라고? 에이, 사실 마음에 드는 옷이 있긴 했었어. 이거 갖고 싶어 이거. 뒷부분이 이게 일단 앞에가 조금 까여있다? 그 뒤에 간지 망토가 달려있다? 그 색깔도 건빨이고. 십 연차를 눌러보도록 하겠어요. 이 살랑이는 녀석이 저에게 나오길 바랍니다. 으, 너무 기대돼. 너무 긴장돼. 어? 에, 보라색인데? 보라색? 상의, 장갑, 모자, 신발. 오! 저거 저번 거 아니야? 오! 뭐야 저거? 하이랜드와 님블 크로스웨어가 나왔어요. 오! 이거 뭐냐고 제기랄. 으, 이거 염색만 잘하면 대박이겠는데? 으. 자, 남은 건 세 번 더 돌릴 수 있어. 세 번. 열 개짜리 세 번 더 돌릴 수 있어. 아, 잘못 눌렀어. 아니, 내가 무슨, 무슨, 무슨 짓을. 이거 열 개 돌린 거야? 미친 거 아니야? 아, 대가리 아파. 으. 여기서 이 나머지 두 번에서 나와야 돼. 제발 주세요. 뭐가 보라색인 거야? 아, 이거 장갑? 이거? 아, 이거는 너무 크고.
학생! 무슨, 무슨, 무슨 짓을. 오! Selection pack을 줬어요. 오십 번 돌렸는데 지금 하나도 안 나왔다는 그런 나쁜 말은 하면 안 되겠죠? 이거 갖고 싶어 했던 상입니다, 이거. 으, 으. 나 근데 이거는 이미 있는 거임. 아니, 웨스턴 월드가 지금 풀세트인 것 같은데 이 정도면은 이거를 천장 치려던 게 아니었는데 나는? 세상에서 웨스턴을 제일 좋아하는 사람 같아요 지금. 웨스턴 럭키 박스라는 나쁜 말은 no no no. <laughs> 절대 웨스턴 박스라는 말을 하지 마. 이렇게 된 거 백 번 채우자고요? 이 천장 쳐야겠죠? 여러분들의 원기옥을 모아서. 하지만 이왕이면 천장 치기 전에 나왔으면 좋겠어. 사실 이미 거의 다 왔지만. 아, 불미스러운 색깔이. 아, 불미스러운, 불미스러운 색깔이 떴어요. 아, 불미스러워 진짜. 이건 좀. 여기서 떠도 이제 사실 기쁘긴 한데 기쁘지 않을 수도 있어. 아니, 말이 돼 이게? 너무 기쁘고 불미스러운 일이. 상이 뜨면 조금 괘씸할 텐데. 차라리, 차라리 다른 파츠가 떠라. 차라리 바지라던가. 아! 불미스러운 일이. 너무, 너무 불미스러운 일이 떴어요. 아니, 기쁘긴 한데 천장 쳤잖아. 야, 열네 살인데 벌써 이렇게 이런 옷을 입어도 되나? 이 색도 괜찮은데 빨강이 조금 애매한 것 같아. 여기를 찍고 검정을 찾는 거지. 오! 아, 근데 바지는 왜 이렇게 뿌였냐? 아, 여기가 바지구나. 불미스러운데요, 이거? 이 색깔은 이게 좋은데. 바지는 다른 파츠예요? 아, 그래요? 아, 두 번째 세트가 또 있어? 아, 몰랐어. 아니, 그럼 그냥 상의 아까 그거 할걸. 불미스러운 일이 또 일어났어요. 오, 이걸로 가자. 이거 좋다. 근데 어디가 초록색으로 염색된 거야? 아, 이 불미스러운 색. 조금만 더 욕심내면은? 조금만 더 미묘한 이, 이걸 맞추면은. 에? 아, 이상한데? <laughs> 약간 바지 색깔이 조금 미묘해졌는데요? 근데 저 부분만 잘 찾으면은 일 타 삼 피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저 부분? 저 파츠를 빨리 찾아서 다시 하면 될 것 같은데? 근데 이거 이 뒤 가져가고 이렇게 하고 허리띠는 그냥 아, 허리 신경 쓰여. 이 정도는 납득은 돼. 핑크보단 나아 이게. 그러니까 이 색보다는 이게 납득이 돼. 성인 됐을 때 입어야겠어 이거는. 성인 됐을 때 이 간지룩을 입었을 때 그 폭룡적인 폭발적인 시너지가 있을 것 같아요. 오! 이거야 이거야. 그 목 색깔도 깔끔해. 이걸로 가자 이걸로. 한 방 찍읍시다. 아, 뒤돌았어. 거기 있으면 안 찍힙니다. 여기에 들어와야 돼. 이, 이 라인에 들어와야 돼. 이렇게. 아, 그치 그치.
이 정도면 충분합니다.